안녕하세요. 조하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선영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특별히 상권 입지 투어에 왔습니다.
네.
벌써부터 싱그러운 서해의 바다 내음이 느껴지는 이곳은요, 한 해 800만 명의 관광객이 다녀가는 인천 소래포구입니다. 광화문에서 직선거리로 32km, 그리고 서울에서 가장 가깝게 갈 수 있는 갯벌을 갖고 있는 바다죠.
음. 네. 이 소래포구 하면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네, 입지 투어를 보시기 전에 사업지부터 보셔야 되는데요.
네. <laughs> 네.
바로 뒤에 보시면 저희 논현 센트레빌 라메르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자, 논현 센트레빌 라메르 오피스텔은 2023년에 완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1층과 2층에는 다양한 근린생활 상가가 들어오게 되는데요.
네.
자, 이 상권의 핵심 포인트가 뭘지 혹시 예상이 되시나요?
소래포구, 또 바다와 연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바다?
바다?
네.
바다 정답입니다.
아, 진짜요?
그런데 반만 맞습니다.
아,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이 상권의 핵심 포인트는요, 바로 수인선 오션특구입니다.
아, 아.
수인선과 바다가 맞닿아 있는 특별한 지역이라는 의미인데요. 자, 이곳에는 세 가지의 상권 포인트가 숨어 있습니다.
네.
자, 이 세 가지의 상권 포인트 따라서 지금부터 상권 입지 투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역세권 하면 이 거리가 중요하잖아요. 거리가 또 어떤지 궁금해지는데요.
아, 그러실 줄 알고 저희가 여기 사업지부터 이 소래포구 역세권이 있는 소래포구역까지 직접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탑워치를 켜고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가실까요?
출발!
출발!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주변에도 지금 호텔도 굉장히 많고요.
네.
여러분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여러 이런 생활 상권들이 굉장히 많네요.
어,
자, 그리고 2020년 작년이었죠. 이 수인선이 완전히 개통이 되면서 실제 인천뿐만 아니라 서울과 수원에서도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졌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보이는 것 같은데요?
맞아요.
어?
여러분 보이세요? 지금 바로 앞쪽에 벌써 보이기 시작했어요.
네. 네. 진짜 가깝다.
그러니까요.
다 도착했는데, 네.
여러분 보이세요? 정말 바로 앞에 있어요. 신호가 걸려서 지금 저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소래포구역 도착입니다.
와우, 마치 저희를 기다린 것처럼 <laughs> 새들도 이렇게 멋진 장관을 연출해주고 있네요.
<laughs> 어떡해.
제가 멈췄어요.
네.
도착을 했는데 자, 지금 시간 여러분 보이세요?
네.
정말 천천히 오고요. 저희 신호등까지 다 기다렸는데 6분 55초, 6분 정도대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은 조금 걸음이 빠르시다면 사실 5분 안쪽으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네.
완전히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도착을 하고 나니까 아마 여러분이 소래포구를 여행하신다면 이곳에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되실 건데, 이 메인로를 따라서 이 역세권의 유동인구가 그대로 논현 센트레빌 라메르 상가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게 또 역 주변이다 보니까 저희가 다양한 상가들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관광지다 보니까 이런 숙박업소들도 있고요. 음식점도 있고 카페도 있고요. 진짜 둘러볼 게 많은 것 같아요. 지금부터 한번 둘러봐야겠죠?
맞아요. <laughs> 네. 와, 여기가 지금 저희가 메인 도로를 따라서 걸어가고 있는데 벌써부터 뭐 기운이 막 느껴지죠.
네.
뭐 싱싱한 해산물의 기운이 여러분 느껴지실 텐데, 뭐 포차부터 해서 횟집까지 뭐 가득가득 들어차서 먹자골목이 완벽하게 지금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저희가 얘기하는 사이에 벌써 지금 소래포구 종합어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와, 메인도로 따라오니까 금세 왔죠.
와, 도착했어요. 네. 네.
자, 여기는 아마 여러분이 새우 드시러 많이 오실 건데, 여기가 바로 이제 관광특구입니다. 여기가 이제 상권 포인트 두 번째가 될 텐데요.
아, 네. 제가 좀 검색을 해봤거든요. 이곳이 관광특구의 위험이 또 대단하더라고요.
아우, 발 빠르시다.
네. 네.
<laughs> 네.
데이터를 검색해본 결과 두 가지 키워드를 제가 봤거든요.
네.
첫 번째 키워드는 제가 좋아하는 새우, 또 꽃게 등등등 해산물 키워드가 첫 번째 포인트고요.
맞아요.
두 번째 포인트는 나들이 관광지로 두 번째 포인트가 꼽혔습니다.
네.
저희가 이 관광특구 이렇게 좋은데 안 둘러볼 수가 없겠죠. 지금부터 함께 가실까요?
그럼요. 자, 따라오세요, 여러분.
네, <laughs> 갈게요.
와.
와, 여기 보면은 랍스터도 있고 진짜 큰 이거 킹크랩 아니에요?
어머. 어머. <laughs> 와, 사장님.
와, 대박 대박. 오, 저 뭐야?
어머.
오, 저 뭐야?
어머.
와, 이거 뭐예요?
이거 자연산 능성어요.
능성어요?
능성어.
자연산 능성어.
와, 처음 봤어요.
사장님이 지금 여기 보니까 잘생긴 유해진 사장님이라고 써 있는데, 사장님이 유해진 사장님이세요?
네, 제가 유해진 씨보다 조금 더 잘생겼어요.
아, 너무 잘생기셨어요.
<laughs> 네.
여기 족발.
여기 뭐야? 아, 좋아요? 젓갈 좋아요?
족발 진짜 좋아해. 여기가 바로 소래 역사관인데 뭐 금방 다 온 것 같아요. 여기 지금 하나에 다 몰려 있으니까 다니기 너무 편한데.
네.
자, 소래포구 재래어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선영 씨가 아까부터 여기 재래어시장 오고 싶다고 <laughs> 너무 쫄라가지고 지금 얼른 왔거든요.
했습니다. <laughs> 네. 오고 싶다고. <laughs> 네.
여기가 우리 시장이잖아요. 우리 시장하면 뭐가 생각나요?
저는 지금 하나밖에 생각이 안 나요.
네.
튀김이 너무 먹고 싶거든요, 지금.
시장하면은 먹거리가 우선 1등이잖아요.
네, 네, 네.
이 재래어시장에 특히나 튀김이 맛있다고 하거든요. 우리 선영 씨가 사주기로 했어요.
진짜요?
고맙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언니가 사주기로 했잖아.
아, 내가 사주는 거예요?
네, <laughs>
갑자기 내가 언니가 된 거예요? 아, 그러면은 우리가 이행시를 지어가지고 이기는 사람이 얻어먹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네. 빨리 먹고 싶어요. 갑자기? 갑자기? 이행시?
지금 여기가 지금 소래포구니까 소!
뭐로 이행시를 할 건데? 소래포구에 왔어요.
왔어요.
튀김을 먹고 싶어요.
튀김을 먹고 싶어요.
<laughs>
네!
내가 사긴 싫어요. 내가 사긴 싫어요. <laughs>
의지가 너무 <laughs> 뚜렷한데? 자, 그럼 저 포구로 운 주세요.
포, 포, 포.
포! 포기할 수 없다.
오, 구.
그냥 내가 살게. <laughs> 제가 사겠습니다.
<laughs> 언니가 사주세요, 빨리 가서.
자, 여러분 튀김 드시러 같이 가보실까요?
갈게요. 와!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좋아요.
아, 우리 선영 씨가 너무 오고 싶다고 했던 재래어시장.
문어, 문어. 저 문어발 엄청 좋아하는데.
지금 난리 났어, 우리 선영 씨.
어차피 언니가 사줄 거죠?
다 사달라고.
<laughs> 와서 먹어도.
우리 선영 씨가 먹고 싶다고 했던 튀김 여기 있다.
와. 언니 졌으니까 사줘야지.
아, 지금.
<laughs> 진짜 맛있어. 진짜, 진짜.
자, 바다입니다.
바다다!
10월 대하하고 꽃게철이잖아요.
네.
이때는 소래포구에 축제가 열리는데 이 축제를 위해서 정말 타 지역에서도 많은 분들이 방문해주고 계십니다.
네. 완전 꿀팁인데요, 진짜?
네, 그만큼 인기가 있는 관광 명소죠.
근데 여기 걷다 보니까 논현 센트레빌 라메르 사업지 아닌가요?
눈썰미 너무 좋으신데요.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곳 사업지는요, 세 가지의 상권 포인트가 만나는 곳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이 마지막 세 번째 상권 포인트는 다시 이곳에서 시작이 되는데, 이 세 번째 상권 포인트는 우리 선영 씨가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네. 제가요?
네.
앞쪽에도 그렇고 뒤쪽에도 아파트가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 세 번째 포인트, 주거 상권 아닐까요?
주거 상권, 맞습니다.
네.
소래포구는 특히나 주거지역이 밀집한 주거구역이기도 한데요.
네.
저희 논현 센트레빌 라메르는요, 또 실거주에 좋은 오피스텔 630개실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 이 주변에서도 아파트들이 많이 인접해 있는데 이 아파트들 아까 혹시 오시면서 잘 보셨나요?
네. 아, 당연하죠. 이번에는 제가 한번 짚어볼까요?
<laughs> 네.
바로 여기입니다.
어디요?
<laughs> 여기요. 네, 어마어마하죠?
여기! <laughs>
불과 저희 사업지랑 지금 길만 건너면 바로 마주할 수 있는 이곳에 UNCT 1단지 아파트가 있는데요. 270세대로 가족 단위로 많은 분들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어린아이부터 중장년층까지 다양하게 살고 있다 보니까 생활형 상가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높겠죠?
맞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데 특히 또 이안 오션파크가 주변에 공사 중이기 때문에 실제 여기 거주하시는 이 아파트에 살고 계신 분들까지 모두 논현 센트레빌 라메르의 잠재 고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아무래도 이곳이 관광지다 보니까 유흥시설이나 숙박업소들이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논현 센트레빌 라메르 상가가 생긴다면 실생활형 수요도 굉장히 높아지겠죠?
네. 그렇죠. 마트나 세탁소, 식당, 베이커리, 또 카페 같은 것은 물론이고요. 병원과 같은 필수 업종, 그리고 특히나 오피스텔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관리를 또 많이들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뷰티샵이나 필라테스샵과 같은 곳의 수요도 많겠죠.
그죠? 네. 이 수인선 오션특구의 역세권 상권과 그리고 관광특구 상권, 이 두 가지 프리미엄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거네요.
아니죠.
아니에요?
여기에 오션을 입지 프리미엄으로도 만나볼 수 있다는 사실.
아.
소래포구의 오션, 소래포구 해오름 광장입니다.
네, 종합어시장에서 길만 건너면 이 해오름 광장에 바로 올 수가 있는데요.
네, 특히나 이 해양공원은 풍경도 정말 멋있어서요. 여행지로도 물론 정말 멋있지만 우리 주민분들은요, 평일에는 이렇게 산책을 즐기시고 주말에는 가족들끼리 나들이 나오는 공간으로도 많이 애용을 해주고 계십니다.
네, 이 아파트 주민들이 이 해오름 광장에 오면서 사업지를 또 지나치게 되는데 이 주거 상권의 또 다른 포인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상권 포인트까지 함께 살펴봤는데요. 저희의 이야기만 들으시면 조금 부족하실 것 같아서 온 김에 저희가 부동산 전문가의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상이 굉장히 좋으신데요.
네. <laughs> 네.
저희가 오늘 이 주변에 세 가지 상권 포인트를 잡아서 둘러보고 왔는데 우리 또 전문가분의 의견이 필요하니까 오늘 이 자리에 저희가 찾아왔습니다.
네. 아, 예.
소래포구의 상권 분위기는 어떤가요?
물론 코로나 때문에 많이 어려운 분위기야 뭐 전국 어디 똑같겠지만 그 논현동은 최근에 그 교통 호재 때문에 상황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많이 좋은 편입니다.
네.
작년에 개통된 수인선하고 그 다음에 금년에 착공 예정인 월판선, 그 다음에 제2경인전철 예타 통과 대기 중입니다.
네.
이 세 가지 그 전철이 확장이 되면 논현동은 교통의 요지가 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소래포구 쪽은 뭐 잘 아시겠지만 국가어항 지정으로 인해서 지금 개발이 진행 중이고요. 전년도에는 그 화재로 인한 그 어시장이 현대화 시장으로 해서 탈바꿈해서 개장을 완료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 관광객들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논현 센트레빌 라메르 이 상가가 들어오면 어떨지 대표님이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해요.
네. 그 소래 상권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데도 그 오래된 그 건물로 인해서 약간 낙후된 상권이었는데 근본에 논현 센트레빌 라메르가 들어오면서 미진했던 부분이 마무리가 된다라는 느낌입니다. 어시장 상권하고 같이 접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시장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셔도 되고, 그 지상에 630가구의 오피스텔이 또 입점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그 근생 쪽으로 해서 편의점이라든지 부동산, 미용실 이런 그 생활 편의시설 입점도 상당히 관심을 가져야 되는 상가다 이렇게 보입니다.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좀 간략하게나마 저희가 여러분께 전문가 의견을 전달을 해드렸는데요. 정말 팔팔하게 뛰어있는 해산물처럼 상권 역시 잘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인선 오션특구의 중심 논현 센트레빌 라메르 상가 입지 투어. 자, 저희가 꼽아드렸던 세 가지 상권 포인트를 잘 기억하셔서 좋은 상가 투자 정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소래포구에 꼭 시간 되시면 오셔가지고 낭만과 여유도 즐기시고 또 이 주변 상권도 한번 둘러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는 이제 수인선 타고 다시 서울로 돌아가 볼게요.
<laughs>
마지막으로 셀카 하나 찍고 갈까요?
아, 좋아요.
네.
하나, 둘, 셋.